자연으로 동심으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현장 매물 생생중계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 영월군과 경계를 이루고 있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천평 이하의 예, 토지와 임야가 되겠고요. 예, 편안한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귀농 귀촌 전원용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구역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월현리가 되겠고요. 자, 삼십여가 옹기종기 예, 평화로운 전원생활을 하고 있는 전원마을 맨 위쪽에 자리 잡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월현리 하면 천문인 마을로 유명한데요. 해발 육백오십 고지 천문인 마을에서 아래쪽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예, 떨어져 있는 야산자락 아래 편안한 전원용지가 되겠습니다. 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자, 대부분이 전으로 되어 있는데 예, 조그만 임야 두 필지가 예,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 이천팔백오십칠 제곱미터, 이천팔백오십칠 제곱미터 팔백육십사 평이 되겠습니다. 팔백육십사 평의 토지 평당 이십만 원대로 해서 예, 확정 매매가 일억 칠천삼백만 원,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마음에 맞는 분 두 분이서 어울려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예, 전원생활하기에는 그지없이 예, 평화롭고 건강 터전으로 예, 평가가 됩니다. 자, 본 토지는 예, 부정형 예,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예, 들어오는 도로 부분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입구 쪽 오십 미터 앞에까지는 콘크리트 포장 도로가 접해져 있고요. 예, 들어오는 진출입 도로는 예, 보시는 것처럼 비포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비포장 도로가 전부 예, 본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도로 문제는 걱정할 게 없을 것 같고요. 포장 도로에 접해서 예, 들어오는 디귿자 예, 형태로 되어 있는 부분, 예, 도로 다 이 매매하는 토지의 면적에 포함되어 있는 땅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큰 고목나무가 한 그루 서 있고 뒤쪽으로는 울창한 숲이 우거져 있는데요. 현재 보전산지입니다. 예, 경사도는 그렇게 세지를 않은데 완만한 마을 뒷산 임야 길이 없고 또 예, 보전산림으로 되어 있어서 예, 개발하기에는 어려운 그런 임야입니다. 내탕처럼 편안하게 넓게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부정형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토지, 대부분 보시는 것처럼 농지로 되어 있고요. 이 농지 위에 한 오십 평 정도의 비닐하우스도 한 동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입구에는 은행나무가 두 그루 서 있고 저 위쪽으로도 예, 토지가 한 이백여 평, 자, 임야 쪽으로 포함되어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쪽에 예, 쭉쭉 뻗은 소나무가 한 이십여 주 있는데요. 아, 절반 정도는 이 토지에 편입되어 있는 그런 임야입니다. 저 맨 앞쪽 경계는 예, 하늘색 망이 씌워져 있는 부분이 경계가 되겠고, 요 앞쪽으로는 예, 경사도가 좀 있는 예, 뚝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요 앞에 있는 남의 땅인데요. 오래전에 예, 소를 한 열다섯 두 정도 키웠던 예, 가축 사육장 예, 우사가 있었는데 현재는 폐축을 하고 예, 토지 소유자도 바뀌었고요. 예, 헐기가 좀 아까워서 예, 농막 용도로 해서 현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축사는 없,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주택을 어, 신축을 하신다면 이 앞쪽으로, 이 남향 쪽으로 신축을 하실 수도 있겠고요. 지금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예, 서남향으로 예, 신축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사십 미터 앞에 예, 남향으로 지어진 예, 삼 층 예, 별장이 현재 예, 있는데요. 정남향으로 지어진 별장입니다. 자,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청정 강원도 횡성군 예, 강림면 월현리 해발 오백 고지 야산 아래 삼십여 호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마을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예, 평화로운 예, 전원용지, 예, 전망도 좋고 가격도 적합합니다. 예, 전원 귀촌용지로 예, 소개를 드리겠고요. 자, 맹지 야산과 접해져 있어서 더욱 좋고, 이 토지 비닐하우스 위쪽으로 맹지 밭이 네 필지가 있습니다. 예, 매매하는 토지와 접해져 있는 그런 밭인데요. 향후로도 맹지를 매입하시는데, 예, 저렴하게 매입하시는데 유리한 그런 매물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농사를 짓고 예, 전원생활, 전원생활하기는 아주 그지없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토지. 영동고속도로 새말 아이씨에서 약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새말 톨게이트에서 이십 분 정도 예, 소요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예, 토지. 계획관리지역 내필지 총 팔백육십사 평, 팔백육십사 평, 평당 이십만 원대 일억 칠천삼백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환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공일공 삼삼삼삼 삼일이삼 번, 강원도 횡성 둔내에 위치하고 있는 청춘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가서 예, 보고 예, 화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나무도 많이 있고요. 예, 이제 도로처럼 되어 있는 이 임야 부분, 자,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비닐하우스, 자, 이쪽으로 왔는데요. 여기 있는 이 부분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쭉쭉 뻗은 소나무도 한 열다섯 주 이상은 이 토지에 예, 편입이 되어 있는 예, 그런 나무들이 있고요. 자, 농사도 짓고 건강 전원 생활도 하고 예, 등산도 하시면서 예, 건강한 생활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예, 매물로 평가가 됩니다. 자, 맹지 매입 유리하고 예, 자, 임도길을 따라서 산책하기도 좋은 그런 깔끔한 예, 전원마을 맨 위쪽에 자리하고 있는 예, 전원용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